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모든 OT를 다 마치고 본격적으로 이제 회계원리 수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교재는 4페이지인데요. 일단 우리 첫 시간에 회계의 의의를 배울 건데 이번 1강의 목표는요. 1강의 목표는 첫 번째로 이 회계가 뭔지 아셔야 돼요. 회계사 공부하면서도 세무사 공부하면서도 회계가 뭔지 모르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회계의 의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회계에 정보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회계 정보 이용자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를 또 우리가 배워볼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세 번째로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갭이라는 게 있는데 이 갭이 뭔지 갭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한 시간 수업을 듣고 나면 요 세 가지를 여러분이 옆에 있는 친구한테 설명해 줄 수 있다면 잘 들으신 게 되겠죠. 좋아요. 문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 제가 회계사 공부할 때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윤돈아, 이 회계 네가 공부한다니까 내가 돈을 대주긴 하는데 도대체 이 회계가 뭐니? 물어보신 적이 있거든요. 회계사가 뭐 하는 거야? 회계가 뭐니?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좋은 거 하고 <laughs> 넘어갔던 기억이 나요. 회계는 뭘까요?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기사를 좀 갖고 왔거든요. 테슬라, 전기차 만드는 회사죠. 이 테슬라의 최근 기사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이 테슬라의 초기 통과 수율이 14%에 불과하다는 기사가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테슬라가 있으면 초기 통과 수율이 14%라는 건 0%부터 시작해서 제품을 100%까지 만들어내면 100대가 완성된다고 할게요. 100대가 완성되면 이 중에 14대는 판매가 가능한데요. 나머지 86대는 다시 만들어줘야 된다고요. 뭐 추가로 제작을 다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열심히 100대 만들었는데 100대 중에서 14대만 제품에 문제가 없고 나머지 86대의 제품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시 뭔가 추가 작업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럼 뭐가 발생해요? 추가 작업 해주면 되지. 그게 뭐가 문제야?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 추가 제작하는 데서 뭐가 발생해요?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죠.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 결국 뭘 야기시키냐면 생산성, 다른 말로 생산성이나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기사를 보면 테슬라의 초기 통과 수율이 14%에 불과하기 때문에 생산 비용의 증가에 따라서 수익성이 악화되었다. 이런 기사가 나오거든요.
어렵지 않죠. 그럼 테슬라의 수익성이 악화되었다, 초기 통과 수율 때문에 수익성이 악화되었다, 요런 기사가 뜨면 누가 깜짝 놀랄까요? 깜짝 놀라는 사람이 세 분류가 있어요. 첫 번째로 누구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경영자가 있습니다. 경영자가 깜짝 놀랄 거예요. 또 누가 깜짝 놀랄까요? 그쵸? 여러분, 대여자가 깜짝 놀래요. 그럼 이 대여자는 뭐냐? 경영자는 제가 설명할 필요 없겠죠? 대여자는 어떤 사람들이냐 물어보신다면 기업에 자금을 빌려준 사람들이, 어려운 말 안 쓸게요. 자금 빌려준 사람들을 대여자라고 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또 누가 깜짝 놀랄까요? 그렇죠. 투자자가 또 깜짝 놀란다고요. 투자자가. 뭐? 테슬라의 수익성이 악화됐다고 하면서 투자자가 깜짝 놀랐는데 요 투자자는 누굽니까? 테슬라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테슬라의 주식을 구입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투자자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크게 요 세 명을 묶어서 뭐라고 부를까요? 경영자, 대여자, 투자자를 묶어서 뭐라고 부를까요? 어렵지 않죠. 기업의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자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까지요. 그럼 이제 경영자 입장, 대여자 입장, 투자자 입장에서 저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회계 어렵지 않아요. 그럼 경영자 입장에서는 야, 그럼 도대체 예상되는 생산 비용이 얼마야? 예상되는 생산 비용이 얼마야? 이거 궁금할 거고요. 그럼 도대체 우리 예상되는 이익이 얼마쯤 돼? 이익을 내긴 내? 이게 궁금할 거라고요. 왜 이게 궁금합니까? 왜? 왜 이게 궁금하겠어요? 왜? 아니, 나 그럼 요 테슬라 모델 3 제품을 계속 생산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의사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야, 우리 이거 자꾸 초기 통과 수율이 낮아서 생산 비용이 올라가고 수익성이 악화되면 이거 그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 돈 버는 거 맞아? 의사결정을 해야 될 거예요. 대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대여자 입장에서는 아, 나 이거 자금을 회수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고요. 이거 계속 돈 빌려줘봤자 얘는 어차피 돈을 못 벌기 때문에 나 돈 뜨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자금 회수라고 쓰지 말고 얘네들은 뭐가 궁금하겠어요? 그럼 테슬라가 도대체 기업이, 요 회사가 현금을 벌고, 현금을 벌고 하니까 좀 웃긴데, 현금을 벌고 있는 걸까? 에이, 너무 웃기다. 좀 유식한 말 써볼까요? 현금을 창출하고 있는 걸까? 이게 궁금할 거라고요. 이유가 뭐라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아니, 나 자금을 회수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거든요. 의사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 어때요? 투자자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이 그럼 도대체 지금 현금을 벌고 있는지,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이, 기업의 현금 창출이 궁금할 거예요. 왜? 내가 주식을 매도해야 되든지 또는 계속 보유해야 되는지 의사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요 경영자, 대여자, 투자자, 이해관계자들이 의사결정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 안 써요. 경제적 의사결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경영자는 계속 생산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대여자는 자금을 회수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투자자는 주식을 매도해야 될지 보유해야 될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게 뭐겠어요? 얘기했잖아요. 생산 비용은 얼마인지, 이익은 얼마인지, 기업이 현금은 벌어들이고 있는지 이런 정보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해관계자들이 필요로 하는 게 뭐냐면 기업이 제공하는 회계 정보가 필요하다고요. 왜? 그래야 내가 이 정보를 듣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이 기사를 돌아와서 이 기사의 마무리를 보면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해관계자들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올해 2018년 3분기 뒤에서 얘기할 건데요. 7월부터 9월까지를 3분기라고 합니다. 7월부터 9월까지 성과 낸 걸 3분기 경영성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3분기에 흑자를 냈다라고요. 돈을 벌었다고요. 적자가 아니라 내가 번 돈이 더 많고 4분기 10월부터 12월까지도 흑자를 계속 유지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야, 니네 의사결정해야 되는데 정보가 필요했지? 자, 정보 줄게. 우리 3분기에 흑자 냈지롱. 앞으로도 계속 흑자 낼 거야. 이렇게 기업이 제공하는 회계 정보를 받고 나서 아, 그럼 계속 생산해도 되겠네. 아, 돈 계속 빌려줘도 되겠네. 아, 이 회사 흑자 냈다니까 주식을 당분간은 보유하고 있어도 되겠구나. 의사결정을 할 거 아닙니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게 회계예요. 이게 회계라고요. 그럼 우리 첫 번째로 정리해보면, 옆에다 좀 써볼게요. 첫 번째로 정리해보면, 그럼 우리 회계의 목적을 좀 정리해 볼 수 있는데 회계의 목적은 아주 간단해요. 특정 기업이 있으면 요 특정 기업에 관심을 갖는 이해관계자가 있을 겁니다. 관계자, 특정 기업에 관심을 갖는 이해관계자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이해관계자는 언제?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때, 경제적 의사결정이 어려운 말은 아니죠. 지금 얘 들어봤으니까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때 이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회계 목적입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저희 아버지가 야, 윤돈아, 네가 회계사 공부한다고 회계 공부한다는데 회계가 뭐냐 물어본다면 일단 첫 번째로 저희 아버지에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돼? 아, 아버지, 특정 기업에 관심을 갖는 이해관계자들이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회계의 목적이고요. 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이 회계예요 라고 얘기하면 좋은 대답이 된다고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까지 해서 회계의 목적까지 봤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회계의 정의를 다시 한번 저희 책에 나와 있는 문구랑 매치시켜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칠판을 지우고요. 자, 그럼 일단 회계의 목적까지는 알았기 때문에 회계란 뭐야? 제가 일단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회계란 뭐예요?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이 경제적 의사결정을 할 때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이 회계입니다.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회계라고요. 그럼 우리 넘어가서 회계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제가 끝나고 요 단원의 교재 내용에 필요한 것들 교재에서 줄 그어드릴 거니까 일단은 들으세요. PPT 이거 띄운 거 쓰고 있으면 안 돼요. 왜? 교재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럼 일단 저랑 좀 보시면 회계란 특정 기업과 관련하여 발생한 경제적 사건을 식별 기록하여 특정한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에게 보고하는 과정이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처음 회계를 공부하는 분들이 가장 회계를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용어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회계 원리는 제가 어려운 말 안 쓰고요. 일단 용어를 좀 풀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 개씩 볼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 저랑 용어를 그냥 볼게요. 발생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뒤에서 아주 많이 쓸 단어인데요. 발생은 그냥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 생겼다.
자, 일단은 회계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지 어려운 말을 의미도 모르면서 쓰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발생은 생겼다. 또 나오는 게 뭐냐면 경제적 사건이 있어요. 경제적 사건이요. 요건 얘기할 게 좀 많은데 경제적 사건은 뭐냐면 기업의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거래입니다. 미치는 모든 사건이요. 미치는 모든 사건을 우리가 경제적 사건이라고 해요. 선생님, 이 말이나 이 말이나 어렵네요. 그럼 기업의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는 게 뭔지 아셔야 되는데요. 기업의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자산과 부채 변동을 가져오는 걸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열심히 장사해서 올해 우리 기업의 현금이 늘었어. 현금이 자산인 거 정도는 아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 현금이 늘었으면 자산이 늘었겠네. 재무상태에 영향을 미쳤으니까 경제적 사건이겠네. 또, 아, 우리 회사가 이번에 현금으로 땅을 사는데 땅값이 매우 올랐어. 그럼 땅값이 오른 것만큼 자산이 증가했겠네. 재무상태에 영향을 미쳤으니까 경제적 사건이겠네. 우리 회사가 이번에 빚을 빌렸거든. 아, 빚? 부채가 생긴 거네. 부채가 변동했으니까 재무상태에 영향을 미쳐서 경제적 사건이 맞네. 또 해볼까요? 아, 우리 회사 빚이 있었는데 드디어 이번에 우리 회사 그 빚을 다 갚아버렸어. 이제 더 이상 빚이 없어. 있던 빚이 없었으니까 부채가 변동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재무상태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경제적 사건이 맞겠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경제적 사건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산 부채 변동을 가져오는 모든 사건을 경제적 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경제적 사건을 우리 회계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요. 회계적 거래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근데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 회계를 공부하는 회계 시간이기 때문에 회계적 거래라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거래라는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냥 거래라는 얘기를 많이 한다고요. 그럼 우리 회계 시간에 이제 앞으로 회계원리 시간, 중급 회계 시간에 제가 거래는요, 이 거래는 어떻게 돼요? 이 거래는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경제적 사건을 얘기하는 거고, 경제적 사건은 뭐예요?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쳐. 즉 자산과 부채가 변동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도 있겠죠? 좋아요. 계속 좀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우리 또 보면 뭐가 나오냐면 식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식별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뭐라고? 알아본다.
알아봤다 혹은 알아본다. 이렇게 좀 단어를 정리해 볼게요. 그럼 읽힐 것 같은데 다시 읽어볼까요? 회계란 특정 기업과 관련하여 생겨난 자산부채의 변동을 알아봐서 기록하고 특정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에게 보고하는 과정을 말한다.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회계란 특정 기업과 관련하여 생겨난 자산부채의 변동을 알아보고 기록하여 특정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에게 보고하는 과정이다. 읽히실 수 있겠죠. 그럼 하나를 더 얘기해야 되는데 보고요. 보고요. 그럼 보고를 어떻게 보고할 건데요? 아니, 회계는 이해관계자한테 자산부채 변동을 보고한대요. 어떻게, 어떤 수단을 갖고 보고할 건데요? 어떤 걸 갖고 보고하냐면요. 우리 재, 무, 제, 표를 통해서 보고할 겁니다. 재무제표요. 그럼 재무제표는 뭐냐면요. 우리 Financial Statement라고 얘기해서 줄여서 FS라고 제가 많이 부를 거예요. Financial Statement, FS라고 많이 부를 건데 이 재무제표는 뭐냐면 기업의 재무에 관한 다양한 표를 얘기합니다. 이게 많을 자거든요. 그래서 재무제표는 뭐라고요? 기업의 재무에 대한 다양한 표를 재무제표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 회계는 기업의 재무에 관한 다양한 표를 이용해서 이해관계자한테 정보를 보고할 거라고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죠. 그럼 회계가 정보 이용자들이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고하는 과정이라고 했는데 그럼 도대체 왜 보고할까요? 정보 이용자들한테 보고하는 목적이 뭘까요? 아까 우리 봤잖아요. 경영자, 그 다음에 대여자, 그 다음에 투자자 봤죠. 이 사람들한테 보고하는 목적이 뭡니까? 에이, 뭐긴요. 다 돈 문제예요. 돈이 많으면 뭐 생산하는 걸 뭘 걱정을 합니까? 돈 많으면 돈 떼이는 걸 왜 걱정해요? 돈 많으면 주식 날리는 걸 뭘 걱정해요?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라고요. 돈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라고요. 그래서 이 보고를 하는 목적은, 우리 보고를 하는 목적을 보시면 경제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경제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유용한, 경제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화면을 같이 보면서 좀 보면 자, 여기죠. 자원이 효율적 배분, 다른 말로 경제적 자원이 우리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적 의사결정을 하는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고를 한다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경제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경제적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 보고의 목적이 됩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 PPT를 다시 좀 보시면 회계란 특정 기업과 관련하여 발생한 경제적 사건을, 우리 경제적 사건을 뭐라고 그랬어요? 회계적 거래라고 한다고 그랬고요. 얘는 기업의 재무상태, 다른 말로 자산부채 변동을 얘기한다고 했었죠. 보고하는 과정인데 뭘 갖고 보고한다고요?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보고한다고요. 따라오실 수 있겠죠? 그럼 이 회계의 목적은 뭐라고요? 아까도 봤지만 자원의 효율적 배분, 즉 경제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적 의사결정을 하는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요 회계라는 걸 우리가 한다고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해서 회계 정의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우리 교재 보시면 지금 교재 줄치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교재 8페이지를 보시면요, 여러분. 8페이지 상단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문단을 보면 부기가 나와요. 부기. 요 얘기를 잠깐 봐야 되는데 부기가 나오거든요. 여기 좀 써볼까요? 그럼 부기가 있어요. 그 다음 우리 회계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부기랑 회계에 대한 얘기를 잠깐만 좀 해보고 싶은데 제가 딸이 둘이 있거든요. 다 수업 관련된 얘기예요. 제가 딸이 둘이 있는데 4살 1살이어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귀여워서 이 딸 볼에 뽀뽀하는 것도 아까울 때가 있어요. 볼이 달까봐. 그래서 가끔씩 장인어른이 저희 집에 오셔서 저희 딸한테 뽀뽀하면 그게 그렇게 싫거든요. 돌아와서 제가 옛날에 회계사 시험 합격하고 연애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가 무남 동료 외딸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엄청 아끼실 거 아닙니까? 근데 저랑 연애를 한다고 그러니까 물어보셨나 봐요. 야, 걔 직업이 뭐야? 그래서 제 여자친구가 그 사람 회계사래. 좋은 사람이야. 회계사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아버지가 그러셨다는 거예요. 야, 그 회계사 그거 기껏해야 부기나 하는 애들이지. 걔네가 뭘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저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더라고요. 오빠 부기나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머, 어떻게 알았어? 이래야 될까요? 에이, 아니지. 이래야 될까요? 여러분, 부기는요, 단순히 장부에 기록하는 것을 얘기해요. 부기는요, 장부에 기록만 하는 걸 얘기한다고요. 그럼 회계는 뭡니까? 회계는요, 장부에 기록하는 게 아니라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부터 많은 회계를 배우고 회계 처리를 정말 다양하게 배울 건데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아, 내가 어떤 경제적 사건, 회계적 거래를 맞닥뜨렸을 때 요거를 내가 잘 장부에 기록해야지, 회계 처리를 잘 해야지, 이렇게만 마무리하시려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고. 그럼 부기를 배워야죠. 어떤 회계적 거래가 있을 때 요게 어떤 정보를 정보 이용자, 이해관계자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지를 깨닫는 게 회계고요. 회계 공부도 그렇게 하셔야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